안녕하세요, 순냥입니다. 구월 이십삼일 업데이트가 진행됐습니다. 어, 명절을 앞두고 어, 떡값 복지를 위해서 어, 많은 패키지가 좀 출시가 되었고요. 또 지엠분들의 이벤트와 함께 또 여러 가지 또 소식이 있으니까 순차적으로 전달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모험의 열기 업데이트와 함께 서버 핫타임과 우편 핫타임 푸시 등은 지급되지 않고 있는데요. 추석에는 또 특별한 날이니까 별도로 핫타임이 진행되는지 또 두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업데이트 예고로 다음 주에는 좀 큰 업데이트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 나이트메어가 변경이 되어서요. 서, 어, 설산 남해라고 불리는 비치 별빛숲에서 어, 트시라로 변경이 되면서 어, 이제 고리를 좀 파밍할 수 있게끔 변경이 될 예정입니다. 많은 분들이 보유 중인 모험 가능 시간이 초기화되는지 궁금해 하시는데요. 시간이 초기화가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뭐 여신의 눈물과 공허의 눈 수고보다는 난 고리에 좀 집중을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어, 시간을 좀 이렇게 잘 저장을 좀 해두시고요. 그리고 또, 또 그 뭐죠? 입장권을 산 다음에 또 가방이 별도로 보관이 가능하기 때문에 좀 늦게 구매를 하셔서 고리남에 집중해 보시는 것도 하나의 전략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자유롭게 어, 좀 선택해서 어, 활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다음 주에 업데이트 두 번째는 특정 아이템 상위 등급 추가입니다. 어, 다음 주 점검 시에 상위 등급이 추가될 예정이어서 어, 상위 아이템을 제작할 때 균열의 열기와 홍익의 불꽃, 공허의 눈이 어, 필요하다고 합니다. 음, 지난번 연애 때 공허 토템과 그리고 공허 연금석에 대한 업데이트를 올해 중에 할 거라고 했기 때문에 둘 중에 하나일 것으로 예상을 하고요. 어, 이번 주 펄 상품이라든지 또 패치노트를 보니까 어, 왠지 공허 연금석인 확률이 조금 더 높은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이 옵니다. 그리고 다음 주에 어, 많은 분들이 기다리시는 흑정령 모드 개선이 진행된다고 합니다. 계속 미뤄지고 미뤄져서 거의 뭐 이 주째인가요? 삼 주째 계속 미뤄지고 있는데 흑정령 모드에 대한 개선이 어, 다음 주에는 드디어 진행이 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펄어비스에는 정말 많은 어, 그 컨텐츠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컨텐츠 시간표를 요번에 또 기능으로 추가를 했는데요. 어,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컨텐츠가 매일매일 어떤 것이 진행되는지 시간표를 보실 수 있고요. 펼쳐보시게 되면 이제 한 주의 컨텐츠를 모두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컨텐츠 하나하나 알림 설정도 할 수 있어서요. 어, 알림 버튼을 누르셔가지고 종 모양을 통해서 또 알림 설정을 하실 수 있다고 합니다.
메뉴의 왼쪽 하단의 시간표를 눌러서 이렇게 시간표 저처럼 확인해 보시면 되고요. 또 알림 기능을 활용하셔서, 어, 컨텐츠가 시작되기 전에 푸시 알림 또한 받으실 수 있습니다. 종 모양 버튼과 자세히 보기 화면에 푸시 알림 받기 버튼을 활용하셔서 필요하시다면 활용하시면 또 편의적으로 이용하실 수 있는 기능일 것 같고요. 어, 또 예고되었던 명예의 훈장 상점이 오늘 리뉴얼이 됐습니다. 그래서 그동안 구매하셨던 물품 개수도 초기화가 됐고요. 또 사전 안내에 보유 중인 명예훈장이 삭제된다고 했는데 모두 삭제가 됐습니다. 명예훈장 상점을 봤더니 다음과 같은 물품들을 또 판매를 하고 있고요. 직업 변경권 또한 가문당 일 회 명예훈장 만 개로 교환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명예훈장 상점에서 고급 경험의 서라든지 토벌석판 구매, 성수 구매도 있고요. 그리고 또 뒤엉킨 시간, 빛결정, 그리고 아크라드, 광원성 파편상자 이런 것들도 많이 추가가 되었습니다. 명예훈장 상점의 물품들이 매우 다양해졌는데요. 어, 이것은 또 대전 컨텐츠를 좀 더 활발하게 또 하기 위함인 것 같습니다. 오늘 대전 컨텐츠 벼상 또한 변경이 같이 되었는데요. 기존에는 이제 태전의 경우에는 주간 승리 상자로 명예훈장과 태양의 결정이 있었다면 이제 명예훈장 사십오 개이고요. 또 추가적으로 또 보상을 받으실 수 있었던 또 보상 같은 경우에도, 어, 강원성 파편을 통해서 또 입장을 하시게 되면 또 성수 보상으로 받을 수 있는 등 신규 추가도 있고 혼돈의 결정과 마력의 정수도 세 배에서 다섯 배까지 보상이 상향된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 외에 또 무신제 단체전이라든지 최강자전 그리고 라모네스 전장까지 기존의 보상들이 명예훈장으로 변경이 되거나 명예훈장 수량이 늘어나거나 또 명예훈장이 추가되는 등의 여러 가지 보상 변경이 있는데요. 여러분들께서 기존에는 고정된 보상을 가져갔다면 이제는 명예훈장으로 대체를 해서, 어, 필요하신 물품들을, 어, 맞춰서 교환하실 수 있게끔 변경된 점에서는 좀 더 좋은 것 같습니다. 각자 필요한 물품이 다르기 때문에 명예의 훈장 상점을 통해서 다양한 물품들을 구매하실 수 있는 기회가 될 것 같습니다. 기타 업데이트로는 협동토벌대가 모든 시간대에 입장할 수 있도록 변경이 돼서 조금 더 접근이, 어, 자유로워졌고요. 또 추가적으로 기존에, 어, 연기를 파견을 보냈을 때 주간 과제가 완료가 되지 않은 그런 현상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십오 일에서 이십일 일까지 여러분들이 파견으로, 어, 보내버려서 받지 못하셨던 주간 과제 완료 보상 또한 우편으로 지급이 되었으니까 우편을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편의성으로 실비아의 여신상 모두 봉헌 기능이 추가됐습니다. 실비아 여신상을 이제 봉헌을 할 때, 어, 이제 여신의 눈물을 꾹 하고 눌러야 돼서, 어, 조금 불편했는데요. 이제는 이제 여신상에서 이렇게 모두 봉헌 버튼이 있기 때문에 한꺼번에 넣을 수 있어서 조금 편리해졌습니다. 그리고 캐릭터 밸런스 패치로 공통적으로 적용되는, 어, 캐릭터 부활 시, 어, 무적 유지 시간이 삼 초에서 사 초로 늘어났습니다. 그 외에 선인의 벨페라든지 또 세 가지 정도 클래스의 벨페가 있는데요. 그냥 읽어보실 정도, 참고하실 정도여서 해당 클래스를 좀 즐기고 계신 분들만 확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이벤트 소식입니다. 첫 번째 이벤트는 가을의 토큰 교환소로 이벤트로 획득한 토큰들을 이제 여러분들이 필요한 아이템으로 변경하는 그런 교환 이벤트입니다. 어, 다양한 물품들을 교환할 수 있는데요. 어, 교환 제한 횟수가 있는 물품과, 어, 계속 교환할 수 있는 물품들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일단 필수로 교환하셔야 되는 물품 상위 네 개만 교환을 하더라도 총 오십육 개의 이제 토큰이 필요했습니다. 어, 교환으로 추천드리는 물품은 검은 사당 입장권과 그리고 봉인된 고리, 혼돈의 핵은 필수적으로 교환하시길 바랍니다. 이 토큰을 이제 획득할 수 있는 이벤트가 두 번째에 있는데요. 나에게 맞는 의뢰는 무엇이라는 이벤트입니다. 어, 요 미스터리 상자를 받으셔가지고 이제 본인이 의뢰를 선택하셔서 의뢰를 진행하시는 건데요. 어, 미스터리한 의뢰 상자를 선택하실 수도 있고 행동력 소모라든지 토벌, 적재합 본인이 선택하셔서 진행하실 수 있습니다. 다만 미스터리한 의뢰 상자를 선택했을 경우에는 토큰을 두 개 추가적으로 받을 수 있기 때문에 보상적인 면에서 더 좋아서 미스터리 의뢰 상자를 받으시는 것을 추천드리고요. 미스터리라고 해서 뭐 특별한 건 아니고요. 아래 써져 있는 행동력과 토벌, 적재합 중에 이제 랜덤으로 나오는 상자입니다. 그래서 미스터리한 의뢰 상자를 선택하셔서, 어, 셋 중에 이제 랜덤적으로 나온 의뢰를 매일매일 진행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매일 보상은 열 개에서 열두 개까지의 토큰을 받으실 수 있고요. 이렇게 십오 일간 진행하게 되면 백오십 개에서 백팔십 개의 토큰을 뭐 받으실 수 있기 때문에 이 가을의 토큰 교환소에 있는 물품들은 충분히 교환하실 수 있는 그런 이벤트입니다.
세 번째 이벤트는 태양의 전장 이벤트여서 태전 참여를 이제 독려하기 위한 이벤트이고요. 참여 이 회와 승리 일 회가 임무이고 보상으로는 태양의 결정과 영광의 길이 있습니다. 네 번째 이벤트는 잊혀진 고대 미궁 이벤트인데요. 우편함에서 어, 입장권을 수령하셔서 수요일과 토요일에 열두 시부터 이십삼 시 삼십 분까지 임무를 진행하시면 되고, 보상으로는 수호자의 황금 상자를 이제 받을 수 있는데요. 어, 상자에는 연금석 성장 지원 상자와 뒤엉킨 시간 이런 것들을, 어, 랜덤으로 하나 획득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오랜만에, 어, 노이벨라의 사랑 등장 이벤트입니다. 어, 필드의 몬스터 제압을 통해서 이제 노이벨라의 사랑을 줍줍 하신 다음에 요거를 노이벨라의 사랑 상자와 교환을 하셔서, 어, 상자를 오픈하시면 되는데요. 일반 필드의 몹을 제압했을 경우에 이제 요 사랑을 획득하실 수 있기 때문에 열기가 반드시 필요하고요. 열기가 소모되어야 획득하실 수 있습니다. 보상으로는 뭐 고리라든지 검은 사당 입장권, 영광의 길 입장권 이런 것들이 랜덤적으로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마지막 이벤트는 초보모험가 장비 성장 이벤트인데요. 임무는 접속과 그리고 로그인을 하시게 되면 어, 차례대로 보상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누적 임무를 달성하시게 되면 십 회에서 육십 회까지, 어, 부위별로 이제 오 강에서 육 강을 확정적으로 강화해 줄 수 있는 블랙스톤을 주게 되는데요. 어, 신규 모험가분들께서 이제 오 강까지 이제 장비를 장착을 하셨다면 요 순수한 마력의 블랙스톤을 통해서 한 번에 육 강으로 좀 쉽게 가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기존 모험가분들도 혹시 또 부캐작을 위해서 필요하시다면 활용을 하셔서, 어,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수련의 탑 층수도 확대가 됐기 때문에, 어, 이 블랙스톤을 활용하신다면 부캐작에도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이번 주에는 엄청난 패키지가 나왔으니까요. 정신줄 꽉 잡고, 어, 지갑 꽉 잡고, 어, 펄상품 리뷰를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첫 번째 맵상점 물품입니다. 어, 두 가지 물품이 추가됐는데요. 두 가지 다 <laughs> 괜찮습니다. 일단 첫 번째로 보니로넨의 보물상자는 지금 웹상점에서 팔고 있는데요. 어, 펄상품에도 판매가 되고 있어서, 어, 양쪽에서 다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요거는 오만 오천 원에 두 개의 상자를 받을 수 있어서 사천과 육, 이천 블랙펄을 받을 수 있어서 총 육천 펄, 그리고 고리와 질서의 두루마리, 여신의 눈물, 모험의 증표가 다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일단 오만 오천 원의 가성비가 매우 좋고요. 물품의 구성 또한 좋습니다. 펄도 이 정도면 꽤 괜찮고 고리도 이제 사십 개 있기 때문에 고리 업하기도 좋고요. 그리고 특히 구만 이상의 전투력을 가지신 분들은 질서의 두루마리로 또 균열에 추가 입장하셔서 공허수정 제작을 좀 당길 수 있기 때문에 도움이 많이 되실 것 같습니다. 두 번째 물품인 위차크 페어에 남겨진 상자의 경우에는 이제 유자차가 포함이 되어 있어서 좀 추천을 드리게 되는데요. 어, 일단 이 물품은 해적섬과 눈부신 황금창고 입장권과 칸도 포함이 되어 있어서 여신의 눈물도 올리고 은화 수급에 매우 좋습니다. 그래서 레벨을 꾸준히 따라가야 되겠다 하시는 분이라든지 여신상 이런 것들 부분에서 많이 또 베이스를 올릴 수 있기 때문에 구매를 좀 중고과금러분들은 구매를 반드시 하실 것으로 보입니다. 자, 이렇게 웹선전 물품 두 개 소개드렸고요. 이제는 또 엄청난 펄 상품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펄 상품 첫 번째는 버프 지원 상자입니다. 버프 지원 상자가 삼천삼백 원에 꽃감, 전어, 그리고 행운의 두루마리를 다 한 개씩 지급하는데요. 어, 필요하시다면 구매하시면 좋습니다. 버프템은 사실 뭐 쓰면 당연히 좋으니까요. 그렇지만 다만 좀 이상한 게 이십사 시간 사냥을 하지 말라고 이제 모험의 열기라는 이런 시스템을 도입을 했는데 왜 굳이 또 스물네 장도 아니고, 어, 일 일짜리 버프를 팔까라는 생각이 조금, 아, 너무 센스가 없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십, 한, 한 시간짜리 스물네 장을 팔면 좋을 텐데, 어, 일 일짜리를 이렇게 팔아버리시게 되면 좀 손해를 보는 느낌이 없지 않아 드는데요. 다음에 이런 상자를 파시게 된다면, 어, 그때는 잘 쪼개서 <laughs> 좀 주셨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두 번째 물품은 막순이의 지원 상자입니다. 어, 일단 팔백 펄, 팔백 펄, 그리고 검은 사단과 핵, 레이드 입장권이 있는데요. 이것은 이제 검은 사단 입장권이 있기 때문에 새벽 장비의 제작과 각성을 단축시킬 수 있는 좋은 패키지입니다. 아, 그리고 이만 이천 원이라는 가격대에, 어, 좀 신규 복귀분들에게 많이 필요한 아이템들이 포함이 되어 있어서 추천을 드리고 싶습니다. 세 번째 물품의 연금공방의 특별 지원품은 이제 연금석을 강화해 볼 수 있는데요. 어, 일 퍼센트 이하의 연금석 강화에 도전하시기에는, 어, 무과금이 될 확률이 높기 때문에 확정적으로 이렇게 투력을 올릴 수 있는, 어, 패키지를 구매하셔야지 이런 확률에는 도전하지 않으셨으면 하고요. 연금석 강화 패키지가 나온 것으로 봐서 다음 주에 연금석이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좀 듭니다.
네 번째 패키지는 보니로넨의 보물상자. 아까 웹상점에 소개해드린 물품과 똑같습니다. 어, 구성 또한 똑같기 때문에 저기 웹상점과 이 펄상점의 물품을 다 구매하시게 되면 고리공의, 고리의 경우에는 총 이백사십 개의 고리를 획득하실 수 있고요. 질서의 두루마리 양도 상등하죠. 그래서 요거는 이제 정말 수정과 고리업을 앞두신 분들에게 가장 가성비가 좋을 것으로 보입니다. 다섯 번째 물품은 로빈의 성장 지원 꾸러미입니다. 어, 영광의 길 입장권이 포함이 되어 있고 증표가 있어서 좀 강화도 진행할 수 있는데요. 어, 영광의 길 입장권을 더 많이 줬으면 좋지 않았을까 하는 조금 아쉬움이 있습니다. 휘장 레벨 삼십 레벨 이하인 분들은, 어, 휘장 레벨을 또 올리실 수 있기 때문에, 어, 한정적으로 추천해 드리겠습니다. 여섯 번째 물품은 야지의 성장 지원함입니다. 요거는 십일만 원 패키지이고 투 플러스 원이어서, 어, 이십이만 원대로 좀 과금 액수가 좀 큽니다. 그래서 고과금러용인데요. 어, 물품도 보시기에도 안개의 결정이라든지 오기에르 가오 요런 물품이 있어서 좀 확률 강화이고 또 강화가 진행됐을 때 또 투력이 좀 많이 올라가는 부분이어서 좀 높은 투력대의 분들이라든지 고과금러 분들에게 한정 추천을 드리고요. 추가적으로 협동 토벌대 입장권과 쿠툼 레이드 입장권도 있기 때문에 보스 장신구 도전과 에다나지와 수급에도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아직도 두 개가 더 남아 있는데요. 일곱 번째 물품은 일일펄 혜택 특별 지원품입니다. 그래서 삼십 일치의 일일펄 혜택을 받으실 수 있어서 총 오만 펄을 십일만 원에 수급할 수 있는데요. 이 일일펄의 경우에는 가성비가 높고 펄 자체가 활용도가 다양하기 때문에 추천해 드립니다. 어, 곧 추석이 다가오기 때문에 추석 핫딜 대비용으로도 또 비축해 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매주 구매해야 되는 입장권이라든지 버프템, 또 길드벨 등의 이런 것들을 구매하시기에도 좋은 패키지입니다. 마지막 펄 상품입니다. 클로린스의 행운상점 지원팩인데요. 십일만 원에 행운상점을 삼십 회 진행하실 수 있습니다. 행상을 좋아하시는 분들에게 추천을 할 수 있는데요. 이번 행운상점은 레이드 입장권이라든지 여신의 눈물, 경험에서 등을 수급할 수 있는 요런 베이스 성장용 행상이기 때문에 요런 데에서 또 전투력을 올리고 싶다면 추천해 드립니다. 이번에 진행되는 행상은 또 그 복구권을 수급하기에는 좋은 행운상점은 아니라는 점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립니다.
어, 그리고 추가적으로 이번 주에 또 많은 지엠분들의 이벤트가 진행이 됩니다. 어, 이벤트를 보시게 되면 지금 현재 그 노이벨라의 이벤트도 진행이 되지만 또 스무고개 이벤트가 화요일에, 또 퀴즈 이벤트가 목요일에, 또, 또 퀴즈 이벤트가 또 토요일에도 진행되고요. 돌발 의뢰는 일요일에 진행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모르코님의 또 대련 이벤트가 수요일과 금요일에 진행이 될 예정인데요. 어, 모르코님을 무신제 대련에서 만나셔서 일정 횟수 이기시면 서버분들에게 모두, 어, 빛의 성수와 질서의 두루마리를, 어, 지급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 오 회 이상 꼭 저희가 승리를 해서 빛의 성수 삼천 개와 질서의 두루마리 세 개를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추석을 앞두고 있고 그렇기 때문에, 음, 아무래도 소소하게 이렇게 업데이트가 되면서 또 이벤트와 펄 패키지들이 나오는 것 같은데요. 어, 추석 이벤트도 기다려보고, 어, 추석 핫타임도 슬쩍 한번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추석의 접속률을 높이기 위해서 뭔가 열기 무제한 이벤트라든지 아니면 열기를 두 배로 해서 뭐 하는 이벤트라든지 이런 것들이 좀 진행되지 않을까 하는 조금 예상을 한번 해보면서, 어, 오늘 업데이트 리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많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순냥이었습니다.